드럼통 떨어진다.
어! 제베이햄!
한 명이 뒤에서 잡고 있어야겠다.
아, 이렇게, 이렇게 간 거구나. 잠깐만, 이거 해줄게. 올라와서 이거 중간 잡으면 돼. 진짜 중간만 잡으면 돼, 일단. 중간 거 이렇게 잡고, 어. 그 다음에 일로 옮기.
응. 아, 옮기는 거야?
다 됐나?
됐어.
가자. 오!
진짜 가네?
가자. 헉, 제메이햄. 제메이햄 도대체 몇 명을 보내는 거야? 여기, 여기 파이프. 파이프가 있고, 이게, 이거, 이래, 양, 양 있는 거 보니까 또 뭔가를 하는 거네.
으아! 당했다.
<clears throat> 어, 한 명 구했네?
가져왔어, 이거. 응.
누가, 누가 들어가 있을까? 우리 야림이 들어가 있을까? 야림씨, 구해줄게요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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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림이 너무 무거워. 이, 이. 근데 이거 파이프 어떠, 어떻게 하는 거지? 꽂는데도, 꽂는데도 없는데?
건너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옆으로?
이게 버튼은 아닌 것 같고.
어? 드럼통으로 넘어가는 건가? 저기?
그 우리가 왔, 왔던 곳이잖아.
여기 왔던 곳이라고?
아, 와, 그 왔던 곳이야.
아, 드럼통 어디다 쓰라고 만든 거지, 그럼?
몰라?
이거 왔던 곳이라고? 아닌데?
아니라고?
어. 아, 여기 밸브가 꺼져 있네. 파이프 필요하다.
파이프? 어, 보내줄게. 어, 뭐야? 오! 한 개 더 필요할 것 같은데?
응.
이거 빼면 안 될까?
괜찮아, 우리 반대편 있어. 문 있어, 문 있어, 문 있어. 여기 문 있잖아. 올라간 데 이거 있잖아. 아, 뜨거.
어, 반대구나. 열렸다. 유도 파이프 연결.
여기 한 명.
<laughs> 명씨. 아!
당겨야 되나 봐, 뒤에서. 아! 당겨! 어?
으아! 안돼! 네, 내밀게, 내밀게.
응.
아씨, 겁나 웃기네.
우와! 겁나 무거워. 와. 우리 감당할 수 있는 거 맞나?
아니, 최대, 최대로 해서 밀어볼까? 최대 속도로?
응.
올라갔어?
맞다. 어.
난, 난 떨어졌어. <laughs>
이거를 뭐 하는 거지? 어? 위로 보내는 건가? 버튼 당겨봤어?
아, 저거네. 이거, 이거 움직이네, 이거.
이거 버튼.
아니? 파이프 없잖아. 이거라고, 이거. 아, 근데 드럼통, 씨발, 뭐 주차를 있다고 해놨냐? 아니, 반대편 가서 좀 세워, 세워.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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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닌가? 됐나? 아닌가? 됐나?
아니, 안 됐어.
아, 예, 반대 밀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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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게. 오케이, 민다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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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응. 이거 밑에, 밑에 잡을게, 밑에. 와.
됐어?
어. 좀만 더 당기면 돼.
땡기라고? 오케이. 됐어?
됐다, 됐다. 어, 됐어, 됐어. 왼쪽으로 밀어야 되나, 이제?
이거를
왼, 아예 왼쪽으로 딱 붙여버리면은.
어, 뭐야, 뭐해, 뭐해, 뭐해.
왼쪽으로 아예 붙이려고.
뭔 소리야, 붙인다는 게?
어, 저기 틈, 턱 있잖아, 왼쪽에. 내 왼쪽에.
왼쪽에 턱?
어, 여기 턱 있잖아, 이거. 여기에 붙이는 거 아니야?
아닐걸? 그냥 굴리는 것 같은데?
턱에 붙이면은 이게?
이거를 그냥 이렇게 굴려가지고 하는 것 같은데? 이렇게 올라가서. 근데 뭐하지? 이제 올라가서? 그게 문제인데?
아,
우리 올라가서 뭐하지? 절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? 아, 내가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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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중간에 이거를 뺄 테니까. 아니, 어디가?
그럼 파이프
아, 이 드럼통 여기 있잖아. 아니, 아니, 아니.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이렇게 왼쪽으로 옮길 테니까 너가 드럼통 이거를 반대로 옮겨주라.
안 되라니?
그러니까 지금 드럼통 위치가 여기 있잖아. 내가 이거 옮겨줄 테니까 드럼통 위치로 반대로 옮겨줘.
어, 오른쪽으로? 이, 밀라고 이쪽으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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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봐. 밀 수 있겠어? 어,
어, 아령 떨어졌어. 어, 파이프 떨어졌다.
어디?
여기.
어, 뭐지? 어떻게 한 거지? 저, 저, 아, 아령 떨어졌어.
아령인 줄 알았어. <laughs> 파란색이길래.
<laughs> 아령. 아령이라길래 뭔 개소리가 했네. 어, 나 저거 못 봤는데? 아, 저기 졸려 있었구나.
삽입? 이거겠지. 이건 왜 열 수 있는 걸까? 석탄이다. 불 찾아야 돼.
저 있네, 불.
뜨거워.
이거를 또,
옆으로 옮길 수 있네?
아우,
됐다.
어땠어? <laughs>
뭔가 지나가면 돼, 위에.
잠깐 그러고 있어 봐봐. 어,
나무 반짝 뜯어야 되는데, 오른쪽. 올라갈 수 있나? 어떻게? 못 올라가.
파이프. 어, 저 사람 저건가? 아, 아니네.
깜짝이야. 남는 파이프. 잠깐만, 이걸 빼면은 이거 움직, 이거 떨어지나?
안 움직이겠지?
어? 그대로다! 그렇다는 거는? 씨발, 바로, 바로, 바로 잡았어?
어.
오케이. 오케이. 이거 아까처럼 해주, 해주면 딱 좋, 좋, 좋긴 한데, 밟으면 되, 괜찮으려나?
이거 밟고 땅 잡고 있으면 괜찮을걸? 잠깐만. 땅, 땅, 땅. 어? 됐어, 가.
아, 잠깐만, 근데 이거 파이프 이거
응.
잠깐, 이걸 가지고 와봤자 결국에는 쓸모, 쓸모 없는 거 아니야? <laughs>
파이프 왜 가져온 거야, 근데?
그게 왜 갖고 왔지?
뭐지?
이거 왜 가져왔지? 우리가? <laughs> 왜 가져왔지?
어? 근데
응.
여기서 가는 건데, 여기 그거?
응, 알아. 어? 아이, 씨발, 잠깐, 다시 갈게. <laughs> 아! 이거, 이거 능지 이슈 아니?
헬프.
이거 어떻게 그 방법을 생각 못했지? 아, 저거 가는 법, 저거 이렇게 가는 건 알고 있었는데, 아, 아까처럼 그 방법을 생각을 못했어. 어우.
장작은 있어, 안에?
석탄 들고 와야 될 것 같은데? 왔다 갔다 하면서?
그거 아니야, 그거? 지금 들고 있는 거? 거기 불 붙여서 가는 거 아니야?
음.
그거 아니면 석탄 하나 불 붙여서 가는 거고?
그, 니 말대로 해볼까? 어? 맞네.
맞아?
어, 오. 다 버릴 뻔. 아이고, 좀 재료 잡자. 아우, 씨.
응.
아, 왜 이래? 됐다.
뜨거워서 그런가 봐.
으아!
아, 뜨거워. 불 들어왔다. 오, 어디 열린 거야?
저기 파이프 있는데 저거 일단 됐긴 했는데 저거를 하면 되나? 이거 잡아주라 이거.
이렇게 건너가야 돼. 잠깐만, 이거 안 잡힌 것 같아.
됐어?
응. 밸브를 바꿔야 되는 것 같은데? 뭐야? 안 잡아도 되네?
혹시 모르니까 가져가야지. 너 이름은 이제부터 먼지야. 으, 뭐임?
다리, 다리.
가자 먼저!
오, <laughs> 나 반대로 넘어졌어. 어? 이걸로 저 드럼통 구하는 것 같은데?
먼지가 날 죽였어.
오, 오, 오,
<laughs>
버려.
이거 내가 먼저 반대로 넘어가서 바로 잡아야겠다 저거를. 너무 왼쪽이야. 아, 너, 너, 니 기준 오른쪽이네.
어, 이- 어, 이렇게 하려고.
<clears throat> 조금만 더 오라이. 조금만 더 오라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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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간다.
스탑, 스탑, 아이, 아우.
오, 온다. 오, 놓쳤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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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
하고
발판 같은데, 여기? 오른쪽으로 올라가는?
오른쪽 올라. 아, 그래, 거기다 편하네.
휙.
에이?
여기에 파이프도 있거든?
그러게.
무너지는데?
어, 뭐야, 이거.
그럼 이제 이 파이프를 어디다가 쓰냐?
반대편, 여기 아니면 여기지 뭐.
올라갈게. 기둥.
응?
아, 씨발! 어? 잠깐만, 여기서 체인 뺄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니, 이거 아닌가?
지금 사다리를 부수라는 깨졌다. 안 빠져?
아, 절단기 갖고 와라.
거기, 아!
<laughs> 뭐가 자꾸 대가리가 빼꼼빼꼼거리긴 하는데.
어떻게, 어떻게 하니?
어, 정문 열렸다!
어? 어?
어, 겠나?
뭐야?
어, 뭐야, 버그인가?
왜 열렸어?
반대인가? 반대로 여는 건가? 비켜봐. 아, 반대네. 몰라?
뭐지?
버그인가? 버그로 열린 것 같은데?
버그가 어디 있어, 이 게임에. 저 중간에 연결하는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저거를, 어, 저거를 저기랑 연결시키는 것 같아. 이거 뺄 수 있나?
이거 먼저 아닌가?
어, 뺄 수도 있네.
어, 뭐야?
이거 빼고 재조립도 해야 되는 소리네. 이거 아싸 다 빼고 재조립할까 그냥? 그게 더 편하지 않을까?
다 연결돼야 되는 건가? 아, 이거는 필요 없다.
요 스틱
이거는 문이니까.
이거 필요하지 않아? 문이, 문인데?
이거 일로, 일로 나가는 문이잖아.
<clears throat> 두, 두 개 다 필요한 거 아니야?
일로 갈 수 있는 거. 여긴데? 이거는? 여기?
<laughs> 알겠어.
임?
그러면은 이거 아싸 이게 다 싹 다 분해를 해버리고 새로 시작할까? 그거 더 편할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안 빼지고 이것도 안 빼지고 끝이다. 여기서 그럼
이거랑 저거랑 요거 이렇게 세 개 연결해야 되는 거잖아.
뭐야?
와우.
놔라! 마 놔라! 어, 그렇게 연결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얘, 얘를 써야 하나?
이거 보고? 그럼 둘 다 입구가 안 맞는데?
안 맞아?
입구 봐봐. 두 개 다.
아, 아, 뭐 끼워.
이거 하나밖에, 이건 하나밖에 안 들어가.
어, 오케이.
어? 그럼 얘밖에 못 넣어. 요거.
끼워봐.
이거 넣고 이거 넣으면
뭐 좀 병신 같긴 하지만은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나머지는 누가 연결해주나?
반대, 마, 반대, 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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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 뭐지?
반대? 저기랑 여기랑 연결하는 거 아니야? 다?
하...
그치?
맞네, 맞네, 맞네.
아, 필요 없구나. 얘는 왜 있는 거지?
그냥 페이크?
멍청한. 내가 아는 애 중에 파이프라고 하나 있어.
레전드네. 이래 파이프 이럴 때 하나라도 더 있는 게 더, 더, 더 좋긴 해.
뽑히는 거 같은데 이거?
응, 뽑혀.
뽑혔다 이거.
저기도 파이프 있거든?
어디로 연결을 해야 돼? 뽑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지? 아, 크레인 조정할 수 있구나. 아, 이거 빼고 그거 연결하는 건가 보다. 그지?
어, 시동 걸렸다.
어, 어, 어.
안 굴러가게 해줄게. 나
자, 이거를 저걸 너가 타야 되지 않아? 일단? 저기
어디로 가?
몰라?
여기.
좌우만 움직이나? 아, 그 좌우만 움직이네. 잘 잡고 있지?
아니?
<laughs> 떨어졌어 설마?
아니, 여기 있어. 하나는 있어.
아, 나 안 보여. 아, 이렇게 보인다.
어, 여기 파이프 있다.
혹시 크레인 필요하려나? 내려가야 되나, 나도?
그래?
왼쪽으로 조금 더 옮겨야겠다. 아, 이게 최대요? 여기에 상자 있거든? 빨간 상자? 아, 상자가 아니라 발판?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?
네, 판이 있다고?
내 쪽에, 크레인 쪽에. 나 혹시 몰라서 안 내려가고 있거든? 또 크레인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.
세 개 다 연결하는 건 아니겠지? 시동 걸었다.
나 가야 돼? 나 필요해?
어, 여기, 아, 끝인 것 같은데? 왜 이렇게 빨라? 너무 빠른데?
뭐 어디로 가는 건데? 그거 하고.
저 위에 또 파이프 있어서. 저거 세 개 한 번에 다 연결해야 되는 것 같아.
세 개? 세 개? 뭔 소리야, 세 개? 거, 그쪽에 세 개 있어?
어, 여기, 어, 여기 스팀, 스팀 있어.
나 그럼 나 내려가, 내려가도 되겠지?
나무 벽에 박을 것 같아.
나 좆된 것 같아. <laughs> 으...
저장됐어. 안 되나?
으... 살려줘!
거긴 못 살려. 문 매달렸어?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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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으,
야,
으, 오케이.
오,
뭐해?
아, 세이브다 여기.
아, 그래?
여기 매달리고 올라가면은
세 개 다 연결 어디서, 어, 아, 어디, 어디, 어디랑 이렇게 연결을 하라는 거야?
여기 여기 스팀 나오는 거.
그니까, 그거를.
여기 이거랑 가운데.
아니, 그 상, 그, 그게 없잖아. 그, 바퀴 모양이 없잖아.
어, 위에 있어. 저 위에, 저 위에.
저 위에 있다고? 그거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
어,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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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봐봐. 보자.
왜 안 깨져? 됐다. 겁나 빠르다.
이키마시!
거의 첫 번 멈추라고?
아니? 으아! 잤다! 됐다! 쉽구만! 이게 뭐가 어려워! 아, 씨.
내가 멈춰줬잖아.
뭐? 붕뜬 다섯 쓰리감! <laughs>
보자. 마무리야. 응?
야. 역으로 둔다, 역으로.
됐다. 완성.
이거 뭐야? 그냥, 뭐 이제?
망가지는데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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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! 아! 어, 나 떨어진다. 아, 나 매달렸는데.
나도 매달렸었어, 아까. 탈출구인가? 탈출구다, 탈출구.
그런 거 같아.